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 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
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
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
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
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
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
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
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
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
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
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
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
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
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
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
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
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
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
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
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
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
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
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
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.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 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.